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한 지 오늘 정확하게 일주일 되는 일곱 번째 날 새벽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말씀의 은혜로 환영을 하며 주신 말씀을 가지고 지금 찾고 지금 버리라, 지금 찾고 지금 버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내가 정말 좋아하잖아요. 또 누군가를 내가 사랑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을 부모가 사랑하지요. 예, 아직 졸리시니까 다시 한번. 자식을 부모들은 사랑하지요. 예, 오늘 우리 자녀들이 같이 나온 가정도 있고 중고등부 학생들, 청년들도 나왔는데 부모는 자식을 사랑합니다. 자, 사랑하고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조금 내 눈에 보기에 좀 안 좋은 행동을 해요. 자, 그러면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알아서 잘하겠지 하면서 계속 내버려 둔다. 아니면 당장 조치를 취한다. 자, 어느 쪽이에요? 여러분이 성격이 급하지 않아도 부모는 가만히 놔두지를 않지요. 그게 부모예요. 왜? 사랑하면 가만 안 두는 겁니다. 좋아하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다 티가 나요. 티도 많이 나면 많이 좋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28년 안에 망하게 생겼어요. 주전 750년에 여로보암 2세 때 호세아 선지자가 했던 이 예언의 내용, 호세아 1장부터 이 전체까지 다루면서 곧 722년에 망하게 돼 있어요. 앗수르에 의해서. 역사에서 증명이 된 사실 아닙니까? 28년 안에 망할 건데 30년도 안 돼 다 망할 건데 지금부터 30년이면 몇 년이 되겠습니까? 뭐 한 2060년 되나요? 그 안에 나라가 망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망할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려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설교한 거예요. 4장, 5장, 6장, 7장, 8장, 9장, 10장, 그 다음에 11장, 12장 계속 설교를 하는 거예요. 무슨 설교하냐? 너희들 이러다 망한다 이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문제가 있었냐? 두 마음을 품었고 두 가지 악을 행했대요. 두 마음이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쪽은 세상에, 하나님 쪽은 하나님께. 그러다가 바지가랑이가 찢어지는 거예요. 문제가 될 거다. 근데 문제는 두 가지 악을 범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악은 뭐냐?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만 섬겨야 될 백성들이, 하나님만 쳐다봐야 될 사람들이 딴전을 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바라보는 우상숭배. 또 하나가 뭐냐? 여기 성경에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보세요. 우리가 읽은 13절. 호세아 10장 13절. 첫 번째는 우상숭배 죄. 두 번째 죄는 뭔지. 너희는 악을 밭같이. 13절 시작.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아멘. 이겁니다. 하나님보다 정치, 경제, 군사의 이 번성함을 의지한 거예요. 이 두 가지 죄. 그래서 사람이 너무 잘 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집니다. 그래서 연봉은 어느 정도 있어야 만족하냐라고 해서 이 설문조사를 한 게 있어요. 행복의 정도가 얼마큼 있으면 좋을까요? 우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람의 연봉이요, 약 7,500만 원 이상이 되면요, 10억을 벌든 20억을 벌든 느낌은 똑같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이상 쓰질 못한대요. 그 이상 쓰는 거는 중독이에요. 그러니까 쇼핑 중독이 되는 것이고 허세 중독이 되는 것이고 명품 중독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람은 그렇게 많이 쓰질 못하고 살아요. 필요한 것만큼만 쓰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욕심이 들어갑니다. 남들한테 자랑하려고 쓰는 거지 행복하려고 돈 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런 것들을 누군가 부추깁니다. 그게 온갖 사탄이고 사람들의 끊임없는 비교의식입니다. 저 사람은 이 정도 하는데 나도 이 정도 누려야 되지 않아? 여러분, 우리가 자동차 좋은 거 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동차 좋은 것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요트입니다. 요트 중고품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정박료만 한 달에 1,000만 원이 넘습니다. 그 물가에다가 요트를 다 대놔야 되잖아요. 싼 게 한 5억에서 10억이에요. 중고. 그러니까 요트의 중고. 요트 중에서 그래도 새 거는 20억 이상 돼야 돼요. 좀 큰 거는요, 100억, 200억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는 돼야 부자라고 생각하고 요트로 이제 여행을 좀 떠나고 여권 가지고, 왜? 다른 나라 가야 되니까. 뭐 그런 정도는 돼야 행복한 거 아니냐라고 해서 요트를 한 대도 구입하고 두 대도 구입했던 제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다 팔아버렸더라고요. 감당하기도 어렵고 중요한 건 귀찮대요. 왜냐하면 나는 육지에 살고 있는데 바닷가까지 언제 가서 그거 관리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사람은 욕심을 채우다 보면 한도 끝도 없는데 여로보암 2세 때 그렇다는 거예요. 정치, 경제, 문화, 군사적으로 넉넉한 거예요. 문제가 없어요. 최고의 황금기 번영의 시기를 구가합니다. 그것 때문에 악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부터 채워지고 싶은 그런 욕망이 우상의 숭배로 악을 범했고, 또 하나 너무 많음으로 인해서 쓸데없을 만큼 주체가 안 될 만큼 넉넉해지니까 사람이 너무 등 따시고 배부르면, 죄송한 표현이지만 제대로 신앙생활 안 할 때 전부 다 딴짓합니다. 100% 딴짓합니다. 그게 세상의 원리예요.
좀 써보신 분들은 알고, 그런 세계에서 한 번이라도 잠깐이라도 몸담았다 빨리 빠져나오신 분들은 그걸 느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원래 그렇게 생겨먹었어요. 두 마음을 버려야 되고요. 두 가지 악을 제거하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믿자 믿자 해가지고 자기 최면을 걸어가지고 뭔가를 무조건 믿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설득하시는 상태예요. 얘야, 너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 하나님만 믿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고 살아야 돼. 근데 우리는 그 말을 잘 안 듣지요. 그러다가 문제가 되고 나라가 망해서 결국은 나도 망하고 국적도 상실하고 나라도 상실하는 일들이 북이스라엘에서 곧 벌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막기 위해서 계속 설교를 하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볼까? 믿음이 뭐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한 번 더. 하나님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대안이 많습니다. 놀러 갈 때도 있고요. 만날 사람도 많고요. 만나줄 사람도 많고 내가 가서 만날 사람, 연락만 하면 나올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안이 너무 많아요. 믿음이 생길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그럼 교회는 왜 나오죠? 액세서리, 교양, 심미적 설교, 재밌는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럴듯한 얘기를 해줘야 되고 눈물 한번 나는 얘기를 해줘야 되고 복음은 아닌데 복음을 가장한 그럴듯한 우리의 감정 충만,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교회 나오는 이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안에 약 600만 정도가 주일날 출석을 한답니다. 근데 그 가운데 과연 예수를 제대로 믿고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 갈 거라고 확신이 될 만한 사람들이 과연 몇 프로일까? 많지 않아요. 30% 미만이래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사람들, 교회 나오는 목적을 정확히 알고 하나님 외에는 내 인생에 대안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1차적인 모습이 뭐냐면은 기도를 하는 사람입니다. 식사기도 말고요. 시간을 정해놓고 시마다 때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하나님 말고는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그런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대안이 있어도 그 대안을 안 쓰는 사람, 그게 믿음 있는 사람, 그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10계명부터 정확하게 1계명부터 지켜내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인데 그런 믿음이 안 생겨요. 왜? 하나님 말고 대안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오늘 성경의 제일 중요한 요절이 12절입니다. 자, 12절 보겠습니다. 이 말씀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다 같이 12절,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시작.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유명한 구절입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갈아엎으라입니다. 이 묵은 땅이 뭡니까? 묵은 땅은요, 딱딱해지고 여기에 그 씨를 뿌리지 않아 가지고요, 쓸모가 없어져 버린 땅. 이걸 뭘 상징하느냐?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 나의 선입견, 자기 중심성, 에고가 강한 거예요. 그냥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갈아엎으라는 거예요. 갈아엎으라는 건 뭐냐 하면은 나를 버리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지금 묵은 땅을 버려야 돼요. 묵은 땅을 죽여야 돼요. 그리고 뭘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 것을 얻어야 돼요. 내 안에 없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걸 찾아야 된다. 그 묵은 땅을 기경하고 갈아엎어야 된다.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라고 나오죠. 지금이 곧 여호와. 당장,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지금 당장 묵은 땅을 버려야 됩니다. 갈아엎어버려야 돼요. 완전히 죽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새로 태어나야 돼요. 세례받은 사람이 똑같은 겁니까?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물로 세례를 받아서 그 물, 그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그 물을 통해 우리 전신이 씻겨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은 죽는 거예요. 옛날에 그 사람이 아니야. 저 사람 옛날에 그 사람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게 돼야 돼요. 그게 우리가 가야 될 믿음의 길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해야 돼요. 지금 찾아야 될 하나님, 지금 버려야 될 묵은 땅, 내 생각, 나의 선입견, 그동안 나의 노하우, 이게 익숙함이라는 거잖아요. 익숙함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매일 새로운 것입니다. 매일 새로운 것. 여러분의 세포는 끊임없이 죽는 세포가 있고 새로 만들어지는 새 세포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는 거예요. 그렇죠? 매일매일 목욕을 한다고 치고 때를 벗겨내도요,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새 살이 돋아나기 때문입니다. 묵은 살은 계속 닦아내고 없애버리고 다 죽입니다. 그러나 새 살은 자꾸 살아납니다. 우리의 몸도 그런데 우리의 영혼은 그걸 왜 모를까요? 근데 언제 알까요? 이렇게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나의 묵은 땅은 빨리 버리고 하나님이 주실 새로운 마음, 새 땅으로 나가야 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의 발걸음에 하나님의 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특별새벽기도의 7번째 날 주일 새벽을 맞으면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져야 될 새 마음이에요. 이거 가져야만 새로워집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과 삶의 모든 방향성이 내가 주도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설교할 때 그런 말씀 드렸어요. 아이들 대학 가는 거 있잖아요. 점수 맞춰서 빨리 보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어쩔 수 없이 갔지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세상이 새롭게 열립니다. 5년 후에 10년 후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것만 갖고 재수, 삼수, 오수, 육수, 국수, 우동, 짜장까지 가지 마시고 끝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노력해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몇 번 하다 안 되면 바로 이 자리에서 순응합니다. 하나님 외에는 대안 없습니다. 제가 조금 시원찮은 데 왔더라도 하나님이 열어주실 미래를 바라보면서 힘차게 지금에 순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지금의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을 다시 찾으시고 지금 당장 묵은 땅을 버리고 하나님이 열어주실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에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함께 찬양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리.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두 손을 들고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특별 새벽 기도의 7번째 말씀을 증거하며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될 하나님, 지금 버려야 될 우리의 묵은 마음, 썩어졌던 세상을 의지했고 하나님 없이도 대안이 많다고 착각했던 이 마음을 버리고 다시금 하나님이 열어주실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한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참으로 귀한 주일을 맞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와 믿음 갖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희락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어린이들도 나왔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청년들도 나왔습니다. 온 세대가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하며 기쁨으로 믿음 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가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나니 악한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고쳐질지어다. 새롭게 될지어다. 세상을 의지했던 모든 대안들은 사라질지어다. 묵은 땅은 기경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를 힘차게 향해 나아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